안녕하십니까, 툴레 공식 대리점 렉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에포스 실물 장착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 장착될 차량은 혼다 이제 CR-V, 흔하지 않은 차량이긴 한데 저희 협력점에서 견인장치를 이제 설치하시고 이렇게 자전거 캐리어를 설치하시러 방문해 주셨는데, 지금 이번에 좀 핫한 자전거 캐리어입니다. 에포스, 툴레 에포스 세대용이고요. 두 대짜리도 있고 세 대짜리도 있어요. 이 제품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견인장치가 필요한데요. 견인장치가 지금 오십 밀리미터, 유럽형 오십 밀리미터로 돼 있고 지금 장착된 타입은 swan neck 타입으로 돼 있어요. 보통은 이제 네모나게 미국식 히치형이 장착되어 있는 분들도 있는데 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히치형도 유럽형으로 변경이 되니까 저희 툴레 제품 바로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옆에서 뜯어서 이런 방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슬라이드로 쭉 뽑으시면 돼요. 저희가 이렇게 패킹이 잘 돼 있어 가지고 매장에 오셔서 설치를 하셔도 좋은데 패킹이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택배로 받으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전국에 저희가 택배 배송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연결을 할 건데, 연결 전에 저희가 이제 이렇게 바퀴가 있어요. 바퀴가 있어서 세 대짜리는 바퀴가 있어서 고정을 해야 되고요. 두 대짜리는 바퀴가 없어요. 무게 차이가 좀 몇 킬로가 나긴 하는데 그건 한번 현장 와서 들어보시면 되고요. 이쪽에 고리가 있죠. 예, 여기 보이시는 고리를 미리 설치된 견인장치에다가 올려놓으시면 이렇게 뒤로 떨어지지가 않아요, 저희 제품은. 그래서 그래도 잡아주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균형을 잡고 손잡이만 내려주시면 설치가 끝나요. 접이식이기 때문에 받침대를 피고 키가 잠금 장치가 있어서 지금은 누르면 빠져요. 빠져서 도난의 염려도 있어서 꼭 키를 잠가 주시면 들리지가 않습니다. 주행 정도 더 안전하게 다니시려면 키를 꼭 잠가 주시는 거를 권장하고 있어요. 한 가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이 전기장치가 있어요. 예, 이 핀수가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 툴레 에포스는 십삼 핀으로 지금 장착이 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작업을 하셨어요. 그래서 작업을 하셔가지고 십삼 핀으로 원반 아웃시 방향에서 이렇게 꽂아주시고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브레이크를 밟으면 이렇게 차량하고 똑같이 나오고, 좌측으로 켜시면 좌측 깜빡이 동시에 점등되고 우측도 동시에 점등되고요. 그 다음에 후진으로 했을 때 후진도, 후진등도 같이 점등이 됩니다. 어. 이렇게 지금 이제 차량하고 함께 점등이 되기 때문에 이게 길이가 좀 길거든요. 예, 길어서 주행 중에 이제 그 차선 변경 같은 거 할 때 꼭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뒤에서 꼭 이렇게 등이 있는 거 제품을 하셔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자전거는 지금 고객님이 안 갖고 오셨고 저희 자전거로 이따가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이 바뀐 게 뭐냐면 이게 굉장히 편해졌어요. 자전거를 물어주는 프레임 자체가 굉장히 편해졌고, 그 다음에 디자인도 굉장히 또 심플해졌고요. 무게도 좀 더 절감됐고, 여러, 여러모로 이지폴드에서 더 많이 개선이 된 모델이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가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신형을 쓰고 싶다 그러면 한 오십만 원 더 주시고 신형 쓰시면 되고요. 구형도 괜찮다, 저렴하게 이지폴드 쓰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좋아요, 이지폴드도. 이 제품은 이렇게 접혀요. 폴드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동도 편리하고, 탈거는 전기장치 똑같이 좌측으로 빼주고 또 꽂아주신 다음에 키를 아까 제가 잠갔잖아요. 열어주고 여기 손잡이를 꼭 잡은 다음에 밑에 레바를 누르시고 최대한 구십 도까지 제껴줍니다. 그리고 쭉 뽑으면 끝. 정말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 적재 중량이 육십 킬로그램예요. 육십 킬로그램다 보니까 전기자전거, 뭐 MTB, 로드, 뭐 아동용부터 다양한 자전거를 이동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편리하고 안전한 자전거 캐리어 찾는다면 오늘 소개한 에포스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비용이 확실히 트렁크형보다 지붕형보다는 있지만은 충분히 값어치를 하니까 만족하시면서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에포스의 간단한 좀 이제 장착기 찍어 봤고요. 저희가 뭐 자전거 캐리어 뿐만 아니라 루프탑 텐트, 어닝, 가로바 뭐 다양한 제품 계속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오늘 에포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